번째 설명하기 이전에 선생님이 짚고 넘어갈 부분이 이거야. 가정법 과거라는 거지, 그치?
네.
가정법 과거는 if가 오겠죠. 그 주어가 오겠죠. 그리고 이게 가정법 과거가 조건문과 딱 봐서 제일 다른 점이 뭐니? 이 종속절이 있는 if절 안에 시제가 다르다는 거지. 얘가 뭐가 와야 돼?
과거.
예, 과거 동사가 왔죠. 그다음 주어 would, could가 대부분 올 것이다 라고 했고, 여기서 어떤 학교 선생님이 was를 써도 된다라고 하시거든.
would. 네.
원래 were인데. 그러니까 이 were는 원래 우리가 알고 있게 뭐야? 수나 인칭과 상관없이 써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거든.
네.
그러니까 I가 오든 they가 오든 you가 오든 상관이 없어. she가 오든.
음,
근데 왜 was가 가능하냐면 문학 작품 그리고 일부 원어민들 집단들 중에 그 가정법 were 안 쓰는 사람들이 있어. 뭐 차별을 굳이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언어가 다르다는 거지. 특히 그 남미
음,
이런 사람들 잘 안 써. 그냥 was 써. 그걸 힙합, 랩송, 가사 이런 데 보면 was가 나와.
음,
뭐 이런 거야. If I was you, 내가 너라면 할 때 If I were you 해야 되잖아. 그것도 되고 그거 같은데 그 브루노 마스라고 알지?
네.
그 보면 뭐 she belonged to 어떻게 나오는데 원래는 she belongs 3인칭 단수 s 붙여야 되잖아.
네.
근데 브루노 마스가 브라질 사람이잖아. 근데 그에 걔 보고 어떻게 너 가사를 그따구로 쓰니? 이렇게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가사라는 것은 어떠니? 작가의 고유 영역이잖아.
음,
예. 이거 어떻게 말할 수 없어요. 아무튼 was를 쓰는 경우는 있으나 일부의 경우에 한한다. 이해되죠?
예.
예, 기억하세요. 이 구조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조건문 어때? 비교를 하자면
If 주 단순
단순 현재 동사가 반드시 나오고요. 거의 8, 90%는 뭐가 나와? will이 오죠. 그쵸? 일부 can이 올 수도 있고 일부 should도 와요. 맞나요? must도 와요. 심지어 어떤 문장까지 가능하니? 명령문도 가능하다. 왜 명령문이 가능해? 명령문이 가지고 있는 그 시제적 뉘앙스가니? 야, 그냥 공부해. 공부해라는 말 무슨 말이야?
미.
지금 안 하기 때문에 앞으로 해라 말이죠. 그래서 미래가 깔려 있다. 그래서 이거는 예, 우리가 조건문과 또는 조건절이라고 하는 것과 이 가정법과의 딱 보기 차이는 저런 구조다. 그래서 if절 안에 과거 동사오고 주절에 would 온다. 가정법 과거인 거죠. 대신에 if절 안에 단순 현재 오고 주절에 will 온다. 이거는 조건절 또는 조건문이 되는 거야. 이 가장 기본적인 이 차이를 일단 이해하고서 접근을 하자. 자, 이제 이어갈게요. Self-driving car 뭐야?
자유주행.
자율주행인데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에도 이 단어가 나와. 자율의 자율적이라는 영어 형용사가 있어. Autonomous. Autonomous. 이게 자율이란 말이야. 이 자율이란 것은 인간이 어떠한 결정과 행동을 함에 있어서 그 사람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한다라는 의미에서 autonomous야.
음,
자, 그 다음에 a self-driving car doesn't need a driver. 그래서 자율주행 자동차는 뭐가 필요하지 않는다? A driver, 운전자가 필요하지 않다. With camera, 우리가 with라는 것은 분사 구문을 쓰지만 이게 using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전치사야. 그래서 뭐를 활용하여 라고 하면 돼. Cameras, sensors, software. 그쵸? 네, 사용하고서 여기서 우리 주목할 것은 여기가 a software가 오지 않았다. 그럼 소프트웨어를 불가산명사로 써도 되나요? 정보라는 측면에서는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나 소프트웨어를 a 붙인다 해서 완전히 잘못되지는 않은 게 다른 맥락에서는 괜찮아. 우리가 여기서 이 교과서는 그랬다는 거죠. It can navigate. Navigate 뭐야?
길을 찾,
길을 찾다라는 동사야. 뭘 찾아요? 도로에서 길을 찾는 거죠. It can navigate. 그래서 사실은 navigate road라는 것을 아예 함께 공부해서 뭐라고 그래요?
길,
길을 돌아다니다. 잠깐만요. 길을 돌아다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it can navigate roads for you. 누구를 위해서 길을 찾게 됩니까? 길을 돌아다녀. 당신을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So that이 붙어 있으면 뭐뭐하기 위해서죠.
위해서,
자, 우리 so that도 되지만 뭐도 돼?
in order to,
In order that 절도 되고요.
that,
So as that 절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so that이 오든 in order that이 오든 so as that이 오든 상관이 없다.
이와 관련된 설명을 좀 이따 할게요. 자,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너가 쉴 수 있지. 또 뭐야? 그 주행을 즐기는 거죠. 병렬 구조 되겠습니다. 동사원형 병렬 구조. 자, 여기 살짝 선생님이 곁가지를 한번 쳐보자. 응. 뭐뭐 하기 위해서를 표현하고 싶어 해. 중학교 수준임을 감안했을 때 세 가지가 가능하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가지 나눠봅니다. 첫 번째는 단순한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 있죠.
to 부사.
to 부부목이라고 하잖아. 굉장히 직관적인 방법 있죠. 예를 들어 she studied hard. 공부했어. 목적이 뭐야? To enter Harvard. The Harvard 됩니다. She studied hard to enter. 그냥 직관적으로 그냥 하버드 들어가기 위해서라고 해서 이렇게 to 부정사가 목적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어요.
위에서.
매우 간단해. 두 번째가 in order to 부정사, so as to 부정사. 완전히 똑같은데 왜 저렇게 할까? 표현의 다양성이죠. 표현을 다양하게 하기도 하고 좀 길게 얘기하면 어떻게 좀 더 전문화적이고 좀 더 공식적이고 좀 더 공손해지는 경향. 그래서 영어 표현이 똑같은 의미를 전달하는데 길어진다. 어떤 걸 말하는 거니?
공술.
예, 공손. 그리고 그 사람이 그만큼 이 내용에 대해서 진지하다. 이런 걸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in order to 하면 좀 더 어떤 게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진짜 이 사람은
열심히.
예, 열심히 해서 하버드 찐 공부를 해서 들어간다 이 말이죠. 자, 이렇게까지 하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예, so as to, in order to 이거 그냥 so as를 바꿨어도 무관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이제 좀 더 볼게. 바로 so that 절.
이 so that절에서 대부분 can이나 뭐가 쓰게 돼? could가 쓸 수 있어요. 이거 어디서 봤어? 마치 enough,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 있지.
네.
그와 비슷해요. Too to 용법도 마찬가지로 enough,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는 so that can, too to 용법은 so that can't 이렇게 나오죠.
캔트.
물론 그 so that 사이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죠.
네.
다시 말하면 그래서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를 어떻게 고쳐? So smart that she, 시제가 과거죠.
어,
Could solve it. 그쵸? 이렇게 하잖아. 이거와 똑같아. 그래서 so that이 저렇게 쓰인다. 자, in order that도 됩니다. 그 다음에 so as that도 된다는 거죠. 예를 통해서 한번 살짝 살펴보자. 어, sorry. So를 빼면 안 되죠. 여기서 의견이 좀 나뉠 수 있는 게 있어. 자, 이거 설명을 각각 다 해볼 테니까 잘 들어보자. 첫 번째 문장이 She studied hard so that she could enter. 그녀는 열심히 공부해서 그녀는 하버드에 들어갈 수 있었다 되는 거고, 여기는 뭐야? 그녀는 열심히 공부해서 그녀는 공부했다. 열심히 공부했다. 그래서 그녀는
하면, 응?
하버드에 들어가려고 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들어가기 위해서.
응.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게 분분하냐면 그냥 could 없이 표현하느냐 또는 can 없이 표현하느냐, 어떻게 표현하느냐. 그냥 단순히 그냥 could 빼거나 can을 뺀 동사 과거를 쓰느냐. 요 부분이야. 근데 내용은 어떻게?
똑같아.
거의 유사하다라는 데서 네가 잘 기억해야 돼.
음.
알겠니? 우리 이 문장을 살짝 담고 가보자. 여기 그 뭐 나와? 뭐가 나오니?
Can.
그렇죠. 그 대부분 can이 나오는 게 왜 그래? 할 수 있기 위해서라는 거죠.
음.
네가 왜 뭐 할 수 있기 위해서? 자동차가 주행을 지가 알아서 하는 건 뭐 할 수 있겠어? 그 안에 있는 탑승자가 그 휴식 시간을 가지고 또 뭐야, 주행 자체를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돼요.
음. 질.
그러니까 이게 약간 얘를 없애도 어떻게? 괜찮아.
음.
근데 왜 굳이 우리 해야 되냐면 교과서니까 써서 하자. 예. 내용이 수 있다, 가능성을 더 첨부하느냐, 그냥 팩트만 전달하느냐 차이라는 거야. 요거를 잘 기억하고 특히 우리 교과서에는 can이 들어간다. 그래서 예문을 그냥 하나를 통째로 외운 다음에 응용을 하면 되겠다. 그래서 헷갈리면 뭐 하면 돼? 진이야. 다 can 넣어버려. 헷갈리면 can 넣어버리고 시제가 과거면 could 넣어버려.
Could 넣고.
뭐 그 선생님이 너한테 그런 전략이야.
과거형 생각 안 날 때.
네, 그냥 내가 생각 안 날 때 이러면 다 안전빵이야.
Can 넣고. Could 넣고.
진짜 쓰면 그냥 이거는 안전빵. 하나의 전략인 거죠. 내가
근데 수 있도록 이런 말이 없었다고 can 넣었다고 끊어버리면
그건 아니야. 그럴 수가 없어. 그러긴 안 할 거야. 네, 그렇게 하면 뭐 마이너스 1점. 그럼 우리가 뭐 오케이. 내가 뭐 100점을 목표로 하는 것도 아니고. 자, 이제 갑니다. Robot swarm. Swarm은 떼야, 떼. 떼거지. 영어에서 떼를 뜻하는 단어가 살짝 고등학교를 감안하면 herd, 양떼, 소떼 이런 거.
벌
벌떼는 우리가 좀 달라요.
뭐예요?
곤충은 school이라, 아, 곤충은 colony라고 그래. Colony가 원래 뭐야? 식민지잖아.
응.
예. 그 다음에 물고기는 school이야. 그래서 물고기 떼를 school of fish라고 그래. 학교 아니에요. 그러면 a colony of bees 하면 벌의 식민지가 아니고 벌떼야.
벌대.
또 flock이 있어. flock. 이거 flock. Flock은 새, 조류, flock을 떼라고 그래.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떤 동물이 또는 생명체가 오느냐에 따라 다르죠. 그래서 a herd of sheep, a colony of ants, a school of fish.
A flock of birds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swarm은 뭐다?
그냥 때.
떼. 특히 요렇게 뭐 곤충도 swarm 씁니다. A robot swarm은 뭐냐? 하나의 거대 집단이다. 항상 a group of 하면 어떻게? 땡땡의 집단. 명사 집단이 되는 거죠. 하나의 어떤 집단인 거야? A large group of robots. 로버트의 집단인 거죠. 거대 집단이다. 주관대가 왔어요. 그렇죠? 근데 이 거대 집단이 바로 선행사가 되는 거죠.
아, 근데 저 그룹이면은 명사가 무조건 복수가 와야 돼요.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잖아. 근데 가산 명사만 올 수 있겠지?
네.
그쵸? 가산 동명만 가능합니다. 요 herd도 마찬가지잖아.
hard가요?
전부 다. A colony, school, flock 전부 다.
아,
근데 선생님, a school of fish는 복수 아니잖아요. 초등학교 공부로 다시 돌아갈래? 물고기는 한 마리 더 fish, 10억 마리 더 fish, 1조 마리 더 fish야. 몰랐었는데요. 네 잘못이지. 자, 근데 can communicate with 뭐뭐와 의사소통하다. 대부분 소통 대상이 나오면 with를 써주세요. 근데 one another를 뭐야? 서로지.
네.
자주 가르쳤죠? 두 개밖에 없다. each other이에요. 둘밖에 없다. 하지만 몇 개 이상? 세 개 이상은 또 세 개, 세 명 또는 대상이 3 이상일 때는 one another.
네.
마치 뭐와 같이 ants and bees. 그들은 뭐야? 이렇게 로봇 swamp 안에 있는 로봇들이겠죠? 이렇게 swamp 로봇들이겠죠. Swamp robots. Swamp robots in a swamp can be used. 그렇죠? 조동사 더하기 수동태. 조동사 더하기 수동태입니다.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다. 어디에? A variety of 자체가 다양한입니다.
다양한 장소.
우리가 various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고등학교 가면 varied 이렇게 다양한이라는 과거 분사로서도 표현이 된다. 다양한 뭐다?
장소.
예, 장소에 사용되어질 수 있다.
사용.
분사구문이죠. 이 장소를 뭐? 위치 Include. 그쵸? 선생님 말했잖아. 계속용법을 한해서 계속용법이죠. 주관대와 뭐가?
일반
일반 동사가 서로 합해지면 현재 분사화 될 수 있다. 그래서 including 거죠. 그래서 그 다양한 장소들은 뭐를 포함하니? Farms or building sites. 농장이나 건설 현장. 그쵸? Building site, construction site라고도 하죠.
음,
Construction. 어제 EBS 독해도 나오죠. 건설, construction. 그러니까 지금 로봇은 어떻게 해요? 떼로 다니는 놈들은 어디서 써요? 농장이나 큰 건물을 짓는 현장이 그러니까 약간 좀 규모가 어때?
농장 큰데
크자야. 그래서 한두 마리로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떼거지로 다닌다. 자, 그들은 땡땡의 뭐야? work on은 노력하다라기보다 땡땡에 땡땡에 임하다, 착수하다. 착수가 뭐니? 어떤 일에 관여를 한다. 어떤 일을 하다 하는 거죠. 착수하다. Work on 작업하다 이렇게 하죠. 작업하다. 어떤 것에 작업하니? Tasks 과제, 과업들. 그리고 어디?
해결책
해결책을 찾는다. 그래서 이 work와 find는 예, 일반 동사 예, 병렬 구조로 표현이 됐죠. 뭐로서? 예, 그룹 집단으로서 일단의 수단의 의미를 가진 as야.
그룹으로서
집단으로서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 그 집단끼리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그 벌과 개미처럼. 자, search and rescue robot. 구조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수색 그리고 구조 로봇이에요. 수색 구조 로봇들은 can go into 진입하다 말이죠. 진입하다 enter예요. enter. 예. 수색 구조 로봇들은 어디에 진입할 수 있어요? Disaster. 뭐야?
젠,
재난. 재난 area 지역들이죠. 여기서 재난 지역이 선행사이죠.
네,
이유를 밝히자면 그것이 위험하대. 누구에게?
인간
인간들에게는 위험하다. 어디가?
재난
수색 로봇이 재난 지역이 위험한 거죠. 주관대입니다. 예. 여기서 수일치를 어떻게 is하면 틀린 거다. They find survivors. 그들은 누구를 찾는다?
생존
생존자들을 찾는다.
동사 1, 동사 2, 그리고 deal with 뭐야?
다음.
다루다, 대처하다죠. 고등학교 때는 이게 cope with. 또 고등학교 제일 요즘에 많이 나오는 단어 address. Address는 주소가 아니라 대처하다. 위험 요소들을 서로 처리를 합니다. 다루고 처리하다. 그리고 어떻게? Clear 동사 3. Route 뭡니까? 그 경로를 정돈한다는 말이죠.
응.
So that 어떻게? 뭐하기 위해서.
위에서.
또 뭐 나와? 애매하면 can 집어넣어. 사람들이 뭐 할 수 있기 위해서? Escape 탈출을 할 수 있겠어.
탈출.
어디로? 안전지역이로. 안전지대. Safety는 안전이라는 명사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안전지대로 하는 것이 낫겠다.
응.
안전지대도 말할 수 피해갈 수 있도록. Looking toward, toward는 향해입니다. 어디를? 미래를 향해 바라보다. Our future with robot, 여기까지가 주어죠. With robot은 our future를 수식해주는 전치사구잖아요. 실제 문장의 주어는 이거죠. 그러니까 수일치는 어디다 한다?
Our future.
Our future에 한다. Our future with robots. 즉 로봇과 함께하는 우리의 미래는 looks bright 맞게 밝아 보이지만 그러나 완벽하진 않아요.
보인다.
Look이 뭐야? 감각 동사이기 때문에 형용사가 맞죠. 근데 이게 병렬 구조 and 이렇게 올 수도 있으나 어떻게 올 수 있어? 앞에는 형용사, 뒤에 not이 올 수도 있죠. 왜요? 형용사를 부정하는 거니까요. 부사 원래 not이 부정, 이게 부정부사야. 네, 이렇게 어쨌든 얘네들은 병렬 구조인 겁니다.
응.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기대는.
예, 예상한다. 이 expect가 시험 문제 나올 거예요. 바로 목적 보어를 어떻게 해? 오형식 동사인데 뭐를 목적 보어로?
To 부정.
to 부정사를 목적 보어로 가지는 동사. 무지무지 많은데 제일 많이 쓰는 거 몇 가지? Hope, want,
Want. Expect.
expect 있고 discourage. 굳이 이거부터 얘기하나? Encourage 하면 안 되겠나? 네. 격려하다, 장려하다. 이 discourage는 뭐야? 방지하다, 막다, 못하게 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나오는 allow, 걔와 똑같은 의미를 가지는 enable, 강요하다 force, 그쵸? 뭐뭐하도록 일으키다 cause, 그쵸? 뭐 기타 등등 꽤 많아요. 그러면 준사역 동사 help도 구조적으로는 얘와 닮아 있죠. 물론 걔는 동사 원형도 오니까 여기 집어넣을 수는 없어.
동사 원형.
그래서 우리는 뭐 하는 걸 예상해? Life가 삶이 뭐 되길?
삶이
Become은 전형적인 이형식 동사라서 convenient 형용사가 보어죠.
네.
그냥 되지 않고 어떻게 더 편안해지길 원한다. 뭐를 와 함께? 도움과 함께. 누구 도움?
로봇들.
로봇의 도움과 함께 우리의 삶이 더 편안해지길 어떤 사람은 예상하고 기대합니다. 자, 우리 고등학교 때 이 예상하다 단어가 anticipate 됐어. 뭐라고? Anticipate. 똑같은 의미예요. However, 자, 여기서부터 우리 고등학교 독해도 마찬가지죠. However 보면 저자의 찐 의도가 드러나는 시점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뭐 긍정적으로 바라보지만 다른 이들은 어떻게 걱정한다. 뭐에 대해서?
문제.
예, 문제들. 어떤 문제들? 여기에 목관대가 생략되어 있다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어?
주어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목관대 생략. 무슨 문제가 걱정되나요? 그들이 일으킬지 몰라요. 그렇죠? 일으키다. 그렇죠? 예, 그들이 누구야? 로봇이 일으킬지 모르는 문제들에 대해서 걱정한다. Such 뭐와 같은 threat 위협들. 어떤 위협들? 에의 위협이죠. 우리의 직업과 안전의 위협. 테슬라 자동차가 지난주인가 수천 대가 뭐 리콜이라고 해서 고장났다 해서 다시 고치라고 명령을 받았는데 사람을 치워버리는 거죠.
응.
그러니까 여기 값이 많이 떨어지면 The important thing, 중요한 것은 뭐다?
음.
발견하는 거죠. 뭘? 가능한 솔루션들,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to ensure 보장하다. ensure를 선생님 뭐와 똑같다고 가르쳤어요?
이슈.
Make sure, ensure. 역시 to 부동사도 오고요. that절도 오죠. 근데 that절이면 당연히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인데 의미상의 주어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동사. 주어.
맥락을 통해서 파악합니다. 그래서 뭐를 분명히 하는 것이 중요해. That robots, 로봇들은 are used, 사용이 되어지는데 오직 뭐를 for good, 선한 의도죠.
되어진다.
즉 좋은 선한 의도 목적을 위해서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the important thing 주어고요. is 보어고요. to 부동사가 어떻게? 아, 이거 이형식 동사고요. to 부동사 어떻게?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된 거죠.
응.
예, 보어가 두 개 나왔어. 둘 다 to 부정사가 보어로 나왔습니다. 굳이 얘는 안 써도 되거든. 병렬일 때. 그쵸? 근데 왜 썼어?
네.
ensure이라는 조금 중학생이 모를 법한 단어를 썼기 때문에 병렬 구조를 좀 더 도드라지게 보여줬다. 오케이?
응.